한 2시간가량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저거가 이제 유튜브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첫 번째는 저기 아파트 TV 가서 한번 찍었고요. 갑자기 판도라님이 뭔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찍게 됐는데, 원래 이제 교육을 하면서 항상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하는 게 상당히 어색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의 반응도 보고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면 상당히 좋은데 이놈의 코로나가 뭔지 코로나 때문에 이게 제대로 진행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해서 그런 상황들을 감안해서 이제 유튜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감안해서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좀 도움이 될 그런 어떤 내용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의 입장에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미 알고 계시는 내용이나 그런 내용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내용들 다 감안을 하셔서 알고 계신 내용이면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그렇지 않은 내용이라면 뭔가 새로운 정보를 얻는 그런 어떤 관점에서 이렇게 접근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주로 말씀드릴 사항은 결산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 결산이 주로 이제 예산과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좀 관련이 있고요. 또한 이제 결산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절차나 순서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익잉여 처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이 결산 교육할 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온 이유가 이익잉여 처분이 결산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익잉여 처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되면 저희 법인세 중에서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이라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시간이 되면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전체적인 내용들을 좀 보시면서 이해를 해 주십사라고 하는 것이 공동주택의 회계에 있어서는 회계처리 기준이 모든 게 다가 아니거든요. 공동주택 회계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법령에서 여러 가지 사항들을 요구를 하고 있고, 이 법령에서 요구하고 있는 사항들 중에서 일부는 이제 관리규약에 위임된 사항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이와 별개로 또 이제 공동주택 관리 법령에서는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을 별도로 만들어서 법령이나 관리규약에서 이제 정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그렇다면 이제 회계 처리 기준에 따라 재무제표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어떻게 외부의 사람들에게 보여줄 것이냐라고 하는 공동주택 회계 처리 기준을 별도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일반 기업이라면 회계 처리 기준만 보면 되는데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회계 처리 기준뿐만이 아니고 법령, 관리규약, 회계 처리 기준 세 가지를 동시에 보셔야 된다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거죠.
이와 같은 어떤 상관관계들을 보다 이제 정확히 이해를 하시면 공동주택 회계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교육을 할 때마다 항상 이 표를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이 표를 좀 이해를 하시면 전체적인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더 쉽게 이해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가장 이제 왼쪽에 보시면 공동주택 관리 법령이 있죠. 법령에서 여러 가지 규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볼 때 회계와 가장 이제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항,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것은 결국 관리 수익, 관리 비용, 그리고 관리 외 수익, 관리 외 비용과 관련된 부분들일 거니까 이 각각에 대해서 이제 과연 법령이나 규약에서 어떻게 이제 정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 거죠. 법령 쪽에 먼저 보시면 그 관리 규약에 이제 정할 사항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회계와 관련된 사항이 있다면 먼저 정한다면 관리비 등의 세대별 부담액 산정 방법, 징수, 보관, 예치 및 사용 절차를 규약에 정하도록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법령을 아무리 찾아봐도 각 세대의 관리비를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 아니면 뭐 어떤 기준에 따라서 배분할 것이냐, 그리고 언제까지 징수를 할 것이냐, 또한 이것을 보통 통장에 가입을 시킬 거냐, 아니면 장충 예치금 통장처럼 별도의 통장을 만들어서 관리할 것이냐라고 하는 내용들은 전부 다 법령에서 정하거나 또는 법령에서 위임하고 있는 관리규약에서 다 정하고 있는 거죠. 네, 기본적으로 이제 관리비 등의 세대별 부담액 산정 방법, 징수, 보관, 예치, 사용 절차는 전부 다 관리규약에 정하도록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각 세대 관리비를 어떻게 배분시킬 것이냐. 쉽게 얘기를 하면 주택공급 면적에 따라 배분할 것이냐, 아니면 세대수에 따라 배분할 것이냐 라고 하는 내용들은 관리규약을 보셔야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관리규약 이제 별표의 4에서 별표 6 사이를 보시면 예산에 따라 주택공급 면적에 따라 배분한다, 또는 실제 소요된 비용을 세대수에 따라 배분한다, 이와 같은 규정들이 관리규약에 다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관리규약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만이 각 세대에 어떻게 관리비를 배분할 것이냐라고 하는 내용들이 정확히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회계처리 기준 아무리 살펴봐도 이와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회계처리 기준에서는 오직 관리규약 또는 법령에서 정하고 있는 관리비 등의 세대별 부담액 산정 방법, 징수 보관 예치 및 사용 절차를 결과적으로 숫자로 보여줄 뿐인 거거든요. 그래서 각 세대의 주택공급 면적에 따라 배분해야 돼요? 아니면 세대수에 따라 배분해야 돼요? 회계처리 기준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 않는 거죠. 왜? 다 관리규약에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관리규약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이 관리규약에 이렇게 각 세대별로 관리비를 징수하고 부과하고 또 이제 관리비 항목들을 발생을 시키고 하는 내용들을 그렇다면 외부의 제3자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재무제표를 작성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회계처리 기준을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회계처리 기준 보시면 관리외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떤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관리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23조 제1항 2항 3항에 따른 관리비 사용료 장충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한 마찬가지로 관리외 수익은 그럼 뭐냐 라고 했을 때 관리 비용처럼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23조 제1항 2항 3항에 따라 각 세대 실제로 부과한 금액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규정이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법령에서 위임한 바에 따라서 관리규약에서 정하고 관리규약에서 정하고 있는 바에 따라서 장부를 어떻게 작성할 것이냐, 재무제표를 어떻게 작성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회계처리 기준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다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관리 비용과 관리 수익은 이와 같은 과정들을 거쳐서 정해지는데, 그러면 관리외 수익과 관리외 비용은 어떻게 결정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회계처리 기준을 보시면 관리외 수익, 관리외 비용 이거, 이거, 이것이고, 관리외 수익은 이렇게 이렇게 측정을 하고 관리외 비용은 이렇게 이렇게 측정합니다. 그런 내용이 나오면 좋은데 말 그대로 이제 재무제표를 어떻게 작성할 것이냐까지만 나와 있는 것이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전부 다 법령 그리고 관리규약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이제 그 관리 등으로 인하여 발생한 수입의 용도 및 사용 절차를 관리규약에 정하도록 법령에서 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리규약을 보시면 관리 등으로 인하여 발생한 수입이 뭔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각각의 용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잡수입 중에서 우선 지출할 항목들은 무엇이고 또한 다음 연도 이익잉여 처분 절차를 거쳐서 처리해야 될 사항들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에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관리규약을 보셔야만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라고 하는 내용들을 정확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또 법령에서는 잡수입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공동주택을 관리하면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수입이라고 하는 것이 그 잡수입의 정의로서 법령에 기재가 되어 있는 사항이죠. 그래서 이 잡수입의 정의를 정확히 이해를 해야만이 관리규약에 어떠한 잡수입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아파트에서 이제 경상적으로 발생하진 않지만 특정 어떤 항목이 발생을 했을 때 이것이 과연 잡수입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다 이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죠. 법령에서 정하고 있는 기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공동주택을 관리하면서 부수적으로 발생한 수입, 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에 따라서 저희 관리규약을 보시면 잡수입은 입주자 기여분, 공동기여분을 이제 구분을 하는 거죠. 입주자가 적립에 기여한 잡수입에는 어떤 어떤 것이 있고, 함께 적립에 기여한 부분은 어떤 어떤 것이 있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잡수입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이 잡수입을 과연 어떻게 쓸 것이냐 라고 하는 것도 역시 관리규약에 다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잡수입을 우선 지출한다. 다시 말해서 잡수입이 발생하는 그 회계연도에 일단 쓸 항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 관리규약에 다 나와 있는 거죠. 첫 번째 공동체 활성화, 두 번째 주민자치활동, 세 번째 투표 참여 활동, 네 번째 소송, 다섯 번째 뭐 재활용품 수입, 재활용품 수입에 대한 지출, 아니면 뭐 검침 비용 이런 것들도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이와 같이 이제 우선 지출 다 하고 나면 이제 잡수입의 집행 잔액이 나와 있는 거죠. 이게 회계 목적상으로는 이것을 당기순이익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이 나오면 이 당기순이익을 다시 입주자 기여분, 공동기여분 이렇게 나누고, 입주자 기여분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공동기여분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와 같은 내용들이 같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관리규약에 따라서 잡수입을 먼저 쓰고 집행 잔액을 다 처분했어요. 그러면 회계처리 기준에 따라서 이것을 장부에 어떻게 표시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회계처리 기준을 보셔야 되는 거죠. 회계처리 기준에 보면 잡수입은 회계 목적상 관리외 수익으로 처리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선 지출하는 항목 관리외 비용이다. 그리고 쓰고 남은 잔액 당기순이익인데 이것은 이익잉여 처분 절차를 거쳐서 다음 연도에 이와 같이 처분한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죠. 따라서 관리규약에 따라 처분한 내용을 회계처리 기준에서 단순히 어떻게 표시한다라고 하는 그 내용만 나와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뭐 관리비 차감 적립금 얼마나 적립할 것이냐, 또는 장기손 충당금을 얼마나 적립할 것이냐라고 하는 내용들은 회계처리 기준에 아무리 보셔도 나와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반드시 관리규약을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이와 같이 회계처리 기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재무제표를 만들었어요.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은 재무상태표, 이제 운용성과표를 얘기를 하는데, 이익잉여 처분계산서까지. 그리고 나서 거기에 추가해서 단순히 재무제표만을 보면 그 내용들이 100% 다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용들이 어려운 부분도 있고 설명이 충분하지 않은 내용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좀 더 이해를 쉽게 할 수 있게끔 이제 주석이라고 하는 내용을 추가로 만들어서 그 주석에다가 이제 설명이 부족한 내용들을 이제 기재를 하게끔 그와 같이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회계처리 기준에 따라서 회계처리를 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전표 입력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중요한 것이 이제 재무제표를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거기에 추가해서 주석까지 만들어내는 거, 그 내용이 회계처리 기준에 나와 있는 주된 내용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잠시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큰 틀에서 보면 법령이 있어요. 법령이 있고 그 법령의 정함에 따라서 관리규약에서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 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그렇게 처리를 한 다음에 재무제표를 어떻게 작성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회계 처리 기준을 반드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결산에 들어가기 전에 예산에 대해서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결산을 함에 있어서 예산이 어떻게 보면 결산을 위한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요 조건은 아니에요. 하지만 예산의 내용들에 따라서 우리가 기중에 여러 가지 비용들을 지출을 하고 그 결과를 결산에 따라서 재무제표를 만들어내는 그와 같은 과정들을 거치기 때문에 예산이 어떻게 편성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되게 중요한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실무상으로 또는 이제 교육을 할 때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예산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90% 이상은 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예산 필요 없어요. 왜냐? 아파트는 다 정산제 하거든요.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제 공무원들을 포함해서 저도 이제 같은 생각이지만 예산은 어느 정도 예산이 편성이 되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제 적절한 예시인지는 모르겠는데 마트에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마트에 가기 전에 그냥 가시는 거 아니잖아요. 항상 이제 마트에 가면 내가 뭘 살까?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오이를 살 거야. 오이 가격은 대략 한 2,000원 정도 하겠지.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 가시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마트에 갔을 때, 한 1,000원밖에 안 해. 그러면, 1,000원밖에 안 하네. 얼른 사야지. 라고 하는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마트에 가봤더니 4,000원인 거예요. 그러면, 생각보다 비싸네. 그러면 지금 해야 되나? 다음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다음에 이제 구입하는 것을 이제 연기하기도 하시는 것 같은 과정들을 거치기도 하죠. 예산이라고 하는 것이 말은 그럴싸하게 어려운 편이긴 한데, 이와 같이 우리 실생활처럼, 우리 실생활에서도 항상 이제 예산을 어느 정도는 이제 편성하시기 때문에 공동주택 관리라고 하는 측면에서 봐서도 이제 예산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예산이 이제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시죠. 예산이 필요한 여러 가지 이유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산에 대해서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한 이 정도 이유들 때문에 예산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가 아주 이제 일반적인 얘기긴 한데, 공동주택을 어떻게 보면 이제 잘 관리하려면 계획을 잘 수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냥 내 필요에 따라서 뭐 수시로 이거 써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냥 집행을 하고 이거는 뭐 굳이 뭐 지금 할 필요 없겠네 라고 해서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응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이런 계획성 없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이제 공동주택 관리, 특히 이제 돈이라고 하는 예산이라고 하는 금액, 금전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외로 좀 많이 집행이 될 그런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능성들을 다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돈을 좀 아껴 쓰기 위해서는 공동주택 관리에 있어서 좀 계획적인 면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비슷한 얘기이긴 한데 특정 회계연도에 관리비가 100이 나왔다가 그 다음 연도에 관리비가 200이 나오면 입주민들이 난리가 나죠. 도대체 뭘 했길래 부터 시작해서 돈 떼먹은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와 같은 어떤 편견이나 오해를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그걸 이제 좋은 말로 하자면 관리비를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또한 관리비를 일정한 수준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예산이 필요하기도 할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저희 관리규약의 규정을 보면 예산의 범위 내에서 관리비를 집행하게끔 규정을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애시당초 이제 예산을 쓰기 위해서는 입주자 대표의 의결, 구분 소유자, 즉 주인분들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범위 내에서 집행을 하는 건데, 그분들의 동의를 받은 거 그 이상을 써버리면 결국 뭔가 좀 계획에 벗어나서 자금을 집행하게 되는 그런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고, 괜히 모르게 그런 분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어떤 적절한 수준에서의 어떤 관리비 유지를 위해서는 예산을 편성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일부 예산의 경우에는 관리비 부과의 어떤 근거 자료가 되기도 해요. 아까 전에 이제 앞에 장표에서 관리비 등의 세대별 분담의 산정 방법 등은 이제 관리규약에 정한다라고 했는데, 그에 따라서 이제 일부 아파트의 관리규약을 보면 예산을 12개월로 나누어서, 쉽게 얘기해서 우리 예산제라고 얘기를 하죠. 예산을 12개월로 나눠서 주택공급 면적에 따라 배분한다 라고 하는 표현도 있는 반면에, 또 일부 공동주택에서는 예산이 아니고 실제 소요된 비용을 주택공급 면적에 따라서 배분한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규정도 표현도 나오기도 해요. 자, 첫 번째하고 두 번째의 가장 큰 차이가, 예산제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당장 쓸 돈은 아닌 거죠. 얼마가 쓸지는 몰라요. 미리 적립을 해두는 그런 개념인 거고, 후자는 실제로 집행한 것만큼만 쓰는 건데, 후자의 경우에는 상관없겠지만 이제 전자의 경우에는 예산에 따라서 예산을 12개월로 분할해서 배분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산이 관리비 부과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산 편성이 관리비 부과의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산의 경우에 따라서는 필요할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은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잡수입을 집행하기 위한 요건 중에 하나가 예산에 편성했을 때인 거거든요. 그래서 잡수입을 쓰기 위한 요건 중에 하나가 이제 그것을 이제 충족하기 위해서는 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저희가 잡수입을 집행하기 위한 요건 세 가지가 관리규약에 정한 경우 이제 집 주인분들의 동의를 다 받은 거죠. 이것이 입주민들의 동의를 다 받은 것이기 때문에 관리규약에서 정하면 잡수입을 쓸 수 있고, 두 번째, 예산의 편성을 해서 다시 말해서 집주인들의 대표인 입주민들의 대표인 입주자 대표회의에 동의를 받았을 때 그때 잡수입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가 공동체 활성화 관련된 사항으로서 입주자 대표의 의견을 받은 경우, 세 가지인데 특히 이제 두 번째 경우 예산에 편성을 해서 잡수입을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해석이 있기 때문에 결국 예산을 편성하게 되면 잡수입 집행을 위한 근거가 마련이 되고, 그 근거가 마련되면 그 근거에 따라서 잡수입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것 같은 상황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어떤 상황들 때문에, 어떤 필요성 때문에 예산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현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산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은 어떤 실무자하고 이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 간의 어떤 괴리 또는 생각의 좀 차이가 아닐까 싶긴 해요. 자, 그 다음 이제 관련 규정들을 한번 살펴보시죠. 자, 예산과 관련된 규정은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26조에 나와 있고요. 제1항입니다. 네, 이거 한번 읽어보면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의 관리주체는 다음 회계연도에 관한 관리비 등의 사업계획 및 예산을 매 회계연도 개시 1개월 전까지 입주자 대표회의에 제출하여 승인을 받아야 하며, 승인상의 변경이 있는 때는 변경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 이제 하나씩 좀 뜯어보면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의 관리주체입니다. 그래서 그냥 공동주택이 아니고요. 의무관리 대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150세대 이상, 기본적으로 150세대 이상인 이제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예산을 편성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동주택 중에서 의무관리 대상이 아닌 공동주택도 있죠. 150세대 미만인 경우. 그와 같은 경우에는 법령에 따라서 의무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강제 규정이 아니라는 거죠. 다만 그 공동주택의 관리규약에서 반드시 예산을 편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다면 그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 관리비 등의 사업 계획 및 예산을 매 회계연도 개시 1개월 전까지 입주자 대표회의에 제출해야 돼요.
원칙은 이제 1개월 전까지 제출하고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관리 주체의 역할은 승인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제출까지만 하면 크게 문제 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승인을 못 받았다라고 해서 입주자 대표회에서 의결을 해주지 않아서 승인을 못 받은 거다라고 해서 시구청 감사가 나왔을 때 이제 설명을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 제출은 반드시 1개월 전까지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 이제 승인, 이제 뒷부분이 나오겠지만 이제 승인을 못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전년도 실적의 범위 내에서 먼저 집행을 하고 승인 받은 시점부터는 승인받은 예산에 따라서 집행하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승인사항의 변경이 있을 때는 변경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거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뭐 두 번째 거는 이제 처음 이제 입주하는 이제 사업 주체에 대한 내용이라서 그래서 이건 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서 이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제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 제50조 예산 편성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예산 편성과 관련된 부분을 또 한번 보면 관리 주체는 0 제26조 제1항에 따라 다음 회계연도에 관한 예산안을 매 회계연도 개시 1개월 전까지 입주자 대표회의에 제출하여 승인을 받아야 하며 승인사항의 변경이 있는데 변경 승인을 받아야 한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회계처리 기준에서 법령에 있는 요구사항을 그대로 그냥 갖고 왔어요. 그래서 큰 의미가 있는 문장이 아니고요. 첫 번째는. 이제 두 번째 보시면 관리 주체가 입주자 대표회의에 제출하는 세입세출 예산에는 다음 서류를 첨부해야 한다라고 해서 예산서에 다음 서류를 첨부하게끔 되어 있어요. 세입세출 예산 편성 지침. 총괄표로 얘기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전반적으로 예산을 어떻게 편성을 했는지, 전년도 대비해서 몇 프로 인상해서 편성을 했는지, 뭐 전년도 대비해서 좀 특이사항은 무엇이 있었는지 이런 내용들 좀 기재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 사항별 설명서. 이거는 뭐 실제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계산을 했는지 그 근거 서류를 이제 제출하는 거고요. 근거 내용들. 세입세출 예산 총괄표 및 순계표. 이제 총계표하고 순계표에 대해서 제출하도록 하고 있는데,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단일 사업장이기 때문에요. 총계표밖에 없습니다. 순계표는 없고, 순계표는 정부기관, 뭐 예를 들어서 보건복지부, 국토교통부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각 부서별로 각각의 사업을 합산한 순계표를 별도로 만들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와 같이 이제 여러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순계표를 작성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업장의 경우에는 총계표만 작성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기타 재무의 사항과 세입세출 예산의 내용을 명백히 할 수 있는 서류. 대표적으로 이제 급여 인상 자료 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경비비나 청소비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그 계약을 했느냐에 따라서 일찍 계약했다면 그 계약과 관련된 내용, 그것도 이제 같이 좀 포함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와 같은 내용들을 다 같이 첨부를 해서 세입세출 예산을 이제 편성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관리 주체는 세입세출 예산을 입주자 대표회의에 제출한 후 부득이한 사유로 인하여 그 내용의 일부를 수정하고자 할 때는 수정세입세출 예산을 입주자 대표회의에 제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앞에 있는 내용하고 조금 달라요. 이제 앞에 있는 내용은 입주자 대표회의의 승인을 받고 나서 승인사항에 이제 변경이 있을 때는 변경 승인을 받는 거, 이것을 추가 경정 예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추가 경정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승인기관의 승인을 받고 난 이후에 고치는 거. 예를 들어서 정부가 국회의 승인을 받고 나서 받은 예산을 고치는 거. 네, 그거는 추가 경정 예산이라고 하는 거고요. 반대로 아직 국회 승인을 받지 않았어요. 승인을 받지 않았는데 뭔가 고쳐야 될 상황이 있어요. 그러면 국회 승인을 받기 전에 이렇게 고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추가 경정 예산이 아니고요, 수정 예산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표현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는 것 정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51조 보시면 세출 예산 그리고 52조 세입 예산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이 무슨 거창한 내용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예산서를 작성할 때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작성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세출 예산이나 세입 예산 작성할 때는 장관항으로 해서 단계별로 구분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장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대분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관이라고 하는 것은 중분류, 항이라고 하는 것은 소분류. 소분류는 다시 얘기해서 저희가 실계정 과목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로 해서 단계별로 구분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또한 세출 예산의 장이라고 하는 거, 대분류라고 하는 것은 관리기구 운영비, 공동주택 관리비, 공동사용료, 관리외 비용, 이익잉여금 등으로 구분하고, 관 및 항은 재무상태표, 운영상태표 계정 과목을 최대한 준용한다라고 해서 큰 틀에서 이렇게 분류한다. 그리고 중이나 소분류에서는 각각의 계정 과목별로 분류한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규정이 되어 있는 거죠. 세입 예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이제 예산의 전용 및 이월이라고 해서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부분이거든요. 지출 예산에 정해진 예산액은 과목 간의 이를 전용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퇴충으로 해서 예산 받았는데 연차수당을 지급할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로 인하여 입주자 대표회의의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예외적으로 입주자 대표회의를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전용을 할 수 있는데 가급적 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고요. 쉽게 얘기를 하면 원칙적으로 전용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예산은 다음 연도에 이월해서 사용할 수 없다.
무슨 얘기냐면 올해 예산 편성할 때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100만큼의 수선유지비 예산을 편성을 받았어요. 올해 열심히 썼는데 90밖에 못 쓴 거죠. 자, 90밖에 못 썼으면 10이 남는 거잖아요. 그 10을 그러면 다음 연도에 넘겨서 쓸 수 있느냐, 그 10을 이월시켜서 쓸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거든요. 쓸 수 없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당해년도 예산 받은 범위 내에서 쓰고 못 썼다라고 하면 다음 연도 예산을 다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당해년도 예산을 넘겨서 받는 게 아니고요. 그럼 제54조 추가 경정예산. 그래서 뭐 같은 얘기이긴 한데 한번 읽어볼게요. 0 제26조 제1항에 따라 예산이 성립된 후에 사업계획의 변경 또는 그 밖의 불가피한 사유로 이미 성립된 예산을 변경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추가 경정 세입세출 예산을 편성할 수 있다. 이때는 입주자 대표회의의 변경 승인을 받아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입주자 대표회의 의결을 받아야만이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예산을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